네, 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구독자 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도 진원생명과학 좀 방송을 드릴까 해서 일단 방송을 드리고요. 코드번호 011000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장이 마감하고 원래 방송을 하려 했는데, 오늘 제가 갑자기 이제 2차 백신 접종을 신청해가지고 오늘 돼가지고 또 이제 백신 2차를 맞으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은 좀 1시간 좀 앞당겨서 좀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어저께 제가 일단은 방송을 이렇게 드렸는데 그 유상증자, 무상증자 관련해서 질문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요거 관련해서 우선적으로는 피드백을 한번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방송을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어저께 이제 댓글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어제 댓글을 꽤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댓글을 먼저 한번 보고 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볼게요. 일단은 백신 접종률이 오를수록 코스프레의 가치는 하락할까요? 이 부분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질문이 없다고 하시기에 문득 든 생각 <laughs> 적어봅니다. 네, 질문 잘 주셨고, 백신 접종률이 올라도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코로나 이제 확진하고 백신 접종률이 오른다고 해서 코로나에 안 걸리는 게 아니죠. 만약에 100% 안 걸린다, 백신을 맞아도 100% 코로나 예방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좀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백신을 맞더라도 저희 이제 사실 이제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감염이 계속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파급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리고 백신 접종을 하더라도 기간 자체가 오래 지나게 되면은 백신 효과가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확진자가 지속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백신 자체가 좀 불확실성이긴 하죠. 어떻게 보면은 완전 100% 완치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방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코스프레의 가치가 만약에 백신 접종률이 높아진다라고만 해서 가치가 하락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절대 하락하진 않을 것 같고 오히려 더 호재성으로 작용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지금 대부분 회사들이 치료제, 알약 경구용 치료제나 백신 이런 거 위주로 많이 만드는데, 이제 스프레이로 만드는 이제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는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럼 결국에는 이제 경쟁력이 일단은 독보적으로 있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좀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너무 꼼꼼한 작업 진실하심이 보여집니다. 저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늘 잘 듣고 있습니다. 백신이나 치료제가 실패했을 경우 어떻게 될까요? VGXI만 가지고 어느 정도 갈까요? 요 질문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우리가 경우의 수를 두고 성공, 성공하지 못했다로 나눠진다고 쳤을 때, 만약에 백신 지금 진원생명과학이 4가지를 가지고 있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 관련해서 4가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요거 관련해서 만약에 다 실패했다 그러면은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은 VGXI로 주가가 상승한 부분도 있지만 요게 임상 승인으로 인해서 기대치가 선반영된 구간이 있어요. 요 부분이 기대치가 선반영됐던 구간이거든요. 그렇다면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만약에 임상에 실패했다 하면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어요. 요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실 신풍제약도 그렇고 주가가 이렇게 뭔가 임상에 뭐 예를 들어서 빠꾸 먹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하락하는, 개파락해서 크게 하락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될 확률이 높죠. 만약에 실패를 하게 될 경우에 이거는 이제 경우의 수를 둬가지고 완전 이제 악재로 작용했을 때를 말씀드리는 건데, VGXI만 가지고는 당연히 주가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해요. 하지만은 요거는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 이거는 아직 가치가, 기대치가 아직 코로나나 이런 확진자가 많이 늘기 때문에 VGXI 증설만 가지고는 주가가 갑자기 뭐 상한가 치고 크게 올라가고 이러진 않아요. 이 VGXI가 올라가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게요. 이렇게 세 가지. 진원생명과학이 굉장히 이제 구도 자체는 좋아요. 잘 봐요. 이 치료제죠. 치료제. 그리고 GLS 5310, GS34 mRNA 효소 관련해서 백신 관련이죠. 그리고 여기는 바이오 플랜트가 있어요. 이 세 박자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진원생명과학이에요. 근데 만약에 백신하고 치료제가 실패했다. 그럼 바이오 플랜트가 무슨 문제가 <clears throat> 그 바이오 플랜트가 결국에는 치료제하고 백신을 이 바이오 플랜트에서 만들려고 하는 건데, 요게 실패했을 경우에 요게 호재로 작용할까요? 호재로 작용하지 않겠죠. 그러면은 불확실성이 생기면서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만약에 백신이나 치료제 이 네 가지 모멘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네 가지 모멘텀 중에 하나라도 성공했다. 그러면은 바이오플랜트 증설한 데 의미가 있죠. 지금 증설 관련해서 유상증자를 받는 거잖아요. <coughs> 근데 만약에 여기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만약에 성공했다. 그럼 바이오플랜트, 얘네 자체 내 바이오플랜트 당연히 사용하겠죠. 그러면은 수급이 점점 늘어나고 실적 부분이 개선이 되겠죠. 그러면 결국에는 뭐라도 한 가지가 된다라고 하면 이 3박자가 동시에 같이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그 김병기님 말씀대로 네 가지가 다 실패했다. 그러면 바이오플랜트도 악재로 불확실성으로 도달하면서 주가가 개파락해갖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지금 임상 2상 1상 들어갔죠. 코스프레이 치료제 임상 2상, 그리고 임상 이상 막바지 단계 도달했고요. 그리고 경구용 치료제 1027 같은 경우에는 임상 2상 요번에 승인난 부분이 있죠. 그래서 그거 기대치가 제가 좀 크게 의미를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일단은 조금 더 추이를 지켜보면서 저희 같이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수추님, 동학개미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4만원일 때 약 3,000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유상증자 다 받고 단가 내리고 무상증자까지 기다리는 게 좋을까요? 저는 이제 요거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37,000원대 요거 유상증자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유상증자, 무상증자 가지고 있는 게 좋을까요? 요거 질문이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제가 토탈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유상증자, 무상증자, 일단은 유상증자, 증자라는 게 뭐죠? <coughs> 기본적으로 주식수를 늘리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주식수를 늘리는 건데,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는 호재보다는 악재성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은 증자로 인해서 주식수가 늘어나면 무거워지는 효과가 있죠. 무거워. 만약에 이게 예를 들어서 소외주다. 소외주라서 거래량이 없어요. 그렇다라면은 유상증자, 무상증자에서 유동성을 주식수를 늘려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호재로 작용하는데, 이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 주가가 막 엄청 가볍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유상증자 관련해서 호재로 작용할까요? 악재로 작용할까요? 이런 좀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토탈적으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보통의 이제 기본적으로 유상증자는 주식수가 시장에 들어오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의 주식 가치가 희석이 되겠죠. 그러면은 보통은 악재로 작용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상증자가 목적 자체가 시설자금, 이렇게 시설자금 그리고 운영자금, 채무 상환자금 세 가지로 나뉘어요. 근데 시설 투자금은 거의 호재로 해석이 돼요. 이 시설자금 같은 경우. 근데 비중이 굉장히 크죠. 그러니까 당장은 주저앉는 경우가 발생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보통 패턴을 주식이 그린 그 캔들 차트 자체가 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돼요. 시설자금이 제일 많이 들어간다. 1,400억 중에 900억 원이 시설자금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라고 되어 있죠. 보통은 이제 1번 주주배정, 2번 일반 공모, 3번 3자 배정 이렇게 보통 유상증자 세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근데 이제 주주배정 후니까 주주 배정은 말 그대로 기존 주주들만 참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존 주주들이 참여 후에 일반 공모로 넘어가죠. 어떠한 제한 없이 모든 투자자들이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일단은 일반 공모 주주 배정은 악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운영자금에 요거 같은 시설 자금에 들어가기 때문에 운영 자금이 많이 들어갔으면 조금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뭔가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가 좀 어느 정도 성과를 보일 것 같고, 여러 가지 이 진원생명과학이라는 회사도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회사기 때문에 좀 바이오플랜트 VGXI의 시설을 좀 확충하겠다 이러고 좀 유상증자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계획이 있어 보인다에 저는 조금 한 표를 던져주고 싶어요. 그런데 만약에 유상증자, 지금 유상증자보다 무상증자가 더 나중에 이제 배정이 되죠. 그래서 유상증자를 받고 나서 주가가 단기간 조정이 와도 무상증자 때 증자 전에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무상증자는 어쨌든 간에 지금 요거 같은 게 0.5니까 50% 그 관련해서 만약에 한 주면은 0.5주를 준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에 일단은 호재로 작용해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증자를 받는 날은 당연히 재료 소멸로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겠죠. 근데 요 주가가 하락할 때 뭔가 이 진원생명과학의 네 가지 모멘텀, GLS 1027, 1027, GLS 1200, 그리고 GLS 3000, 뭐 GLS 3 <clears throat> 5310 이렇게 네 가지 있죠. 네 가지 있는데 요 같은 경우에 이제 전임상 단계죠. 요 같은 경우에 그래서 임상 1상, 2상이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떨어진 주가를 다시 지지하면서 올려줄 수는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진원생명과학이 아무리 못해도 한 번의 기회는 적어도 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끝까지 주가가 좀 떨어져도 밀고 한번 같이 나가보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 것 같아요. 구름님, 장기로 끌고 가고 싶은데 유증 무증 얘기가 나와서요. 유증 전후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요? 무증 받고 주가 하락해서, 무증을 받고 나면은 재료 소멸이 돼요. 무상증자라는 재료 소멸에 대해서 주가가 하락을 하겠는데, 하락을 할 때도 뭔가 이 회사 자체에 뭔가 큰 모멘텀이나 이슈가 있으면 주가가 어느 정도는 지지를 해줄 수가 있어. 근데 그게 없다라면은 주가가 하락할 수밖에 없죠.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 유상증자 받고 무상증자 받기 전에, 어느 정도 이제 무상증자 받기 전에 내가 무상증자를 어느 기간까지 가지고 있으면 받잖아요. 그 기간만 확보가 되고 나서는 어느 정도는 주가가 올라갈 때 내가 탈출을 하거나 아니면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비중 축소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차트에 말씀드린 게 지금 36,000원 부근만 어느 정도만 올라와 주면 되는데, 지금 주가가 좀 하락하더라도 지금 이 36,000원 전후로 계속 지금 그리고 있죠, 차트 자체를. 그래서 충분히 애 같은 경우에는 저는 4만원까지는 일단 4만원에서 45,000원까지는 충분히 도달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큰 장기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요거 일단 5만원 이상에 물리신 분들은 제가 말씀 항상 드리지만 총알이 어느 정도 있으시더라면 4만원 부근까지는 좀 평단가 낮춰 놓으시면 어느 정도는 탈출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3만원까지는 지금 하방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3만원 요거 아래로 빠지지 않으면은 그냥 일단은 장기적으로 좀 보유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 의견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외인이 다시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주도 좀 추이를 지켜봐서 36,000원 부근 다시 한번 뚫고 넘어가주면 강한 지지벽이 좀 형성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단 유상증자, 무상증자, 그리고 치료제가 만약에 악재로 작용할 시 어떻게 될지 예측과, 그리고 만약에 호재로 작용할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좀 이해 안 되시면은 댓글에 다시 한번 질문 남겨주세요. 저는 어쨌든 간에 서로 소통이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을 좀 성심성의껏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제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